이번 시간에는 supervisory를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supervisory를 철거할 때는 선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서 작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함을 빼낼 때는 선이 까지거나 선 순서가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서 작업을 해주세요. 그리고 결선할 때는 선로가 쇼트되지 않도록 주의해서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중계기 전원 이상 신호가 상당히 많이 동작되어 있네요. 중계기 전원 이상 신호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상전원반, 중계기 불량, 선로 불량 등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supervisory 교체하면서 전원 라인을 쇼트한 것 같습니다. 비상 전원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휴즈가 나갔네요. 휴즈를 교체하실 때는 예비전원과 교류전원을 모두 차단 후 적정 용량의 휴즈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고장 신호가 두 개나 나와 있네요. 우선 선로 단선 신호부터 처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해당 구역 감지기 라인의 선로를 체크해 봅니다. 감지기 라인의 종단 전압이 영 볼트가 나온다는 것은 선로가 끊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선로가 끊어진 부분을 찾기 위해서는 감지기가 설치된 부분 모두 확인을 해야 합니다. 소방 점검 때문에 잠깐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도 될까요? 감지기를 일일이 확인해 보며 단선된 부분을 찾습니다. 선로가 단선된 원인을 찾아 연결해 줍니다. 감지기 말단 전압을 체크 후 정상 전압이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선로 단선 신호는 정리가 되었고요. 통신 이상 선로를 마지막으로 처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중계기 딥스위치가 정상적으로 맞춰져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계기 딥스위치는 이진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중계기 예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계기 딥 스위치는 총 여덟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on 되어 있는 딥 스위치의 수를 모두 합하면 그것이 중계기 address number가 됩니다. 그럼 현재 이 중계기가 설정되어 있는 값을 맞춰 보겠습니다. 일 더하기 사 더하기 팔 더하기 백이십팔, 이 숫자를 모두 더하면 백사십일 번이 됩니다. 이 백사십일 번이 중계기 address number가 됩니다. 제품에 따라 중계기 딥 스위치 설정 방법이 다른 것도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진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계기 좌측 네 자리는 십 단이고요. 우측 네 자리는 일 단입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십, 이십, 사십, 팔십, 일, 이, 사, 팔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설정되어 있는 중계기 넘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현재 on 되어 있는 스위치의 합을 구하면 그것이 중계기 address number가 됩니다. 중계기 통신전압은 이십팔 볼트에서 밀리볼트까지 종류가 다양하며 이십육에서 이십팔 볼트와 오 볼트의 통신전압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맞습니다. 이십칠 볼트 통신전압을 사용하는 경우 화재 신호나 동작신호 발생 시 전압 변동이 없으며 오 볼트 통신전압을 사용하는 경우 화재 신호나 동작신호 발생 시 전압 변동으로 인해 통신하는 방식입니다. 중계기 딥스위치나 선로에 이상이 없다면 중계기를 교체를 해보셔야 합니다. 교체 시에는 중계기 통신선로나 중계기 전원 쪽에 쇼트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교체를 해주십시오. 교체할 중계기의 딥스위치를 정확히 맞춘 다음 선로가 쇼트되지 않도록 정확히 치부하여 줍니다. 교체하실 때는 선로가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서 설치를 해 주십시오. 교체를 다 완료했으면 수신기로 가서 정상 여부를 다시 확인합니다. 중계기 전원 이상 시 확인해야 될 사항은 첫째로 중계기 비상전원반의 휴즈 단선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계기 불량 여부를 확인하셔야 하고요. 세 번째로는 선로 이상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수신기 기판, 피씨비 기판이 손상되거나 불량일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선로 단선이 발생한 경우에는 첫째로 해당 구역 감지기 선로 단선 여부를 확인하시고, 두 번째로는 종단 저항이 제대로 치부되어 있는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중계기 불량 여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통신 이상이 발생한 경우에는 첫 번째로 해당 중계기 딥 스위치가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는 중계기 불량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통신 선로 이상 여부도 확인하셔야 하고요. 세 번째로 수신기 통신기판 손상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점검 시 발생될 수 있는 고장 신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저도 소방일을 처음 시작할 때는 고장 신호가 떠 있으면 겁부터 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식은땀이 나고 했었는데요. 그땐 자료가 많지 않아 배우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 영상이 소방 관련 업무에 종사하는 분들에게 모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